오늘은 쓰리마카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 이건 세 가지의 색깔을 골라서 하는 색칠, 색칠 대결입니다.
아, 준비됐어요.
아빠 준비됐나요? 그러면 먼저 가위가위보를 이길게요. 눈 감고 가위가위보.
뭐, 아빠 이겼다.
아빠 먼저 쓰리마카 챌린지 골라볼게요.
아빠가 세 개를 골라보겠습니다. 어, 하나, 둘,
아! 아!
그쪽으로 가볼까요?
음.
셋! 아빠는 이렇게, 와, 너무 예쁘다!
이거. 그 다음 옆에 거.
네. 눈 감고 있는 거 맞죠?
응. 어, 와! 예쁘다!
자, 이걸 덮고, 이걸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주원이?
이러고 이 세 가지 색깔로 색칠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고고고!
먼저 초록색을 강조하게.
쓴다 했죠?
응, 아빠, 근데 나중에 가위가위보에서 가위가위보 이기면은 상자까지 가져가는 거다.
네, 알겠습니다.
주황색.
이기면 가져가는 거예요.
어, 이기면은
지면요.
지면은 뺏기는 거야. 근데 두 가지 색깔로 색칠해.
그거 너무 힘든데요.
키를 주고. 아, 엄마, 아싸리, 아파, 아파.
아웅! 아빠는 엄청난 속도로 색칠을 하고 있습니다.
빨리 색칠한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빨리 색칠하면 좋은 거 맞아요.
으아, 이게 뭐야!
이게 뭐긴 뭐예요. 아빠는 번개몬이죠.
번개는, 번개는 원래 잘난 척하는데. 볼터치, 아, 귀여워.
가위바위보 하죠.
아, 그래?
가위바위보, 아싸!
가위바위보. 아싸! 아, 나 갈색깔인데.
자,
안 되겠어.
아빠 이거 가져갔다.
이거! 줄무늬열이요.
오, 두 개로 줄무늬를 만든다고요?
에... 아이고, 힘들어, 팔 아파. 그래도 쓰리마카 챌린지는 당연하지 않을 거니.
음.
열심히 해보자.
칠할 색깔이 없는데 아빠는 어떡하지?
아빠, 아빠는 그거 변팅이 아니야?
그러게. 쓰리마카 챌린지, 쓰리마카 챌린지.
쓰리마카 챌린지는 나한테 전문이야. 저에게 구독을 꾹꾹꾹꾹꾹꾹꾹 저에게 구독을 꾹꾹꾹꾹꾹. 아빠는 조금 잘했지만 저야 시 지어요를 눌러주세요. 아니 아니 지어요를 눌러주세요. 아빠 거. 관심이 하나도 없는. 아빠 다 했어!
아빠는 다 했어요. 아빠가 이 정도예요.
그래.
예쁘지?
그럼 우리 점수 쓰기 하자.
그래. 엄마가 심판이야. 엄마가 써야지. 엄마가 써야지, 엄마가.
아니, 아빠 보지 마.
알았어. 아빠 점수 쓴다. 아빠의 점수는, 아빠의 점수는, 짜잔! 백 점! 이야!
보여줄 거야.
뭐예요?
자, 저의 백 점은 짜잔 일 억!
몇 점이에요? 이건 반칙이잖아.
누가 이겼어요, 엄마?
주한이.
아!
잠깐만, 싫어. 트로피, 트로피, 안녕. 구독 꾹꾹꾹꾹꾹.